이 나경원 의원의 딸, 그 스페셜올림픽코리아, 그 에스오케이의 당연직 이사 소식이 알려졌었죠. 근데 문체부에서 최근 감사 결과를 냈는데 열다섯 건을 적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것들이 적발됐는지, 그리고 그 월요일날, 내일이죠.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께서 예전에 제 방송에 몇 차례 나오셔서 말씀도 하셨지만 열한 번째 고발을 진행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아니, 열 차례나 검찰에 고발을 했는데 또 고발한다고 무슨 소용이냐? 그래서 이번에 그 열한 번째 고발을 경찰에다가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예, 최근 그 나경원 딸 에스오케이 당연직 이사 장관 승인 안 받았다. 문체부에서 그 나경원 의혹에 대해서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윤수영 기자의 보도인데요. 예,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그 조치사항으로 열다섯 건의 비리를 적발했습니다. 뭐 이렇게 부동산 임대 수입 사용 관련해서 뭐 선수 이사 선임 절차 미준수, 뭐 글로벌 메신저 후보자 추천 절차 및 심사의 부적정, 법인의 중요 안건에 대한 이사회 서명 결의, 회장 재량권의 과도한 인정, 계약 사무 처리 규칙의 국가계약 법령 반영 미흡, 뭐 미준수, 그리고 이걸 위반해서 수의계약 체결, 이런 식으로 예, 엄청나게 많은 그 적발을 했는데요. 예, 지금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듯이 문화체육관광부가 그 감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나경원 미래통합당 의원의 딸이 문체부 승인 없이 에스오케이 스페셜올림픽 코리아의 당연직 이사로 삼 년 넘게 활동을 했고, 그 세금을 이용해서 또 논현동 사옥을 구입했다는 의혹이 지금 제기됐던 상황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문제들을 지-, 그 지적을 했고요. 에스오케이가 규정을 위반해서 사옥 임대 수입을 사용했다고도 어, 지적을 했는데, 에스오케이는 그 부동산 임대 수입 이천오백사만 원을 경상운영비로 편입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 또 문체부는 나경원 의원의 딸의 당연직 이사 글로벌 메신저 선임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했는데, 이런 와중에도 나경원 의원은 문제가 없다. 예. 그러니까 이런 관련 딸 관련 특혜가 사실로 드러났는데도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영방송이나 공익단체를 명예훼손 한다는 이유로 지금 안진걸 소장을 비롯해서 경찰에다가 열한 차례, 그 열한 번째 고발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에스오케이 임원 승인 신청 및 승인 통지 명단에선 나경원 의원 딸 이름이 빠져서 문체부 장관의 승인을 받은 임원으로 볼 수 없다라고 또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리고 회장의 권한이 과다하다고 지적했던 부분도 있었는데요. 그 에스오케이 회장은 규정과 절차에 따라 이사회를 소집해서 처리하고 재량권을 최-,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규정을 정비해야 한다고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 문체부 감사 결과에 논현동 사옥 조성의, 어, 논란에 관한 내용이 없었다고 하는데, 이에 뭐 신동근 의원실은 감사원 감사 청구 등 대응을 검토하고 있다고 뭐 밝히기도 했고요. 안민석 의원은 박양우 문체부 장관에게 문체부가 특정인의 그림자를 빼고 공정하게 했는지 우려가 든다라며 직접 꼼꼼하게 감사 결과를 챙기는 신중함이 필요하다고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 나경원 의원 측은 또 문제없음을 확인하고도 보도자료에 이를 명시하지 않았다고 또 반대로 또 그 반대측 주장을 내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핵심을 비껴가는 보도자료를 통해 여당 비위 맞추기에 나선 문체부의 행태에 강한 유감을 표명한다고도 밝혔습니다. 참 그 나경원 의원을 보면 유감이란 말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그 아들의 논문 비리나 국, 그게 학, 국제학술기구 표절조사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딸 관련해서 특혜가 성적 과도하게 상향했다. 이, 이런 내용들이 다 드러나고 계속 알려지고 있는데도 계속 그런 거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그걸 거짓말이라고 하고 있죠. 언제까지 그런 걸 숨길 수 있을지 국민들이 두렵지 않은지 저는 오히려 되묻고 싶은 상황이고요. 그 감사 결과에서 부적정이라는 표현을 써가며 마치 문제가 큰 것처럼 본말을 전도하고 진실을 호도했다라며 법무, 법인 사무검사 결과를 계기로 <laughs> 본인과 에스오케이에 대한 더 이상의 허위, 억지 네거티브를 중단하라고 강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coughs> 앞서 말씀드렸듯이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께서 월요일날 나경원을 경찰에 열한 번째 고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아들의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논문 그런 얘기들하고 솔직히 말해서 다들 상식선에서 납득을 못하죠. 미국에 있는 고등학생이 어떻게 서울대 실험실을 빌렸습니까? 그리고 제일 저자, 제사 저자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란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그건 박사 수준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 문제들 정말 심각하잖아요. 그리고 딸의 그 에스케이 당연직 이사라든지 그 절차상의 문제, 그리고 성신여대 뭐 특혜 관련된 내용들 계속 검찰에다 고발했는데 검찰이 이걸 덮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검찰까지도 비판을 하면서 경찰에다가 열한 번째 고발한다는 점, 추후 소식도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예정이고요. 아무튼 이런 내용들도 편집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입시 비리, 사학 비리 이런 엄청난 비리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언제까지 이런 거를 숨기고 덮을 수 있을지 저는 어, 조만간 당연히 그 드러날 거라고 생각합니다.